왜 장난 전화만 오고 정말 사람은 안 나타날 거 언니?
신문을 고쳐볼까 내용을?
어떻게 언니?
낙준 아빠 제발 돌아오세요 이렇게.
아유, 아니야. 이 정도가 좋아.
얼른 찾는 방법을 해라. 얼른 찾는 방법으로. 내가 죽어서 초상 쳤다고 그래. 걔가 그래야 빨리 온다.
아유, 참 그런 말씀을 하세요.
아유, 아유.
전화 왔던.
여보세요? 네, 그런데요. 네. 어머, 그래요?
어머,
정서방 있는데 안 돼.
어, 어, 어디, 어디 있대?
여보세요?
어디 있대 언니?
아니, 아니, 아니,
낙준 아버냐?
아니, 아니에요.
아유, 야 이놈아.
정서방, 아니, 정서방을 본 사람이래요.
이제 여, 여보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거기가 어디예요?
어, 저, 그러니까 그 이 아저씨가요. 저, 눈이 시커멓고요. 코 많게 생기고요. 어, 그렇죠? 예, 그럼 맞아요. 예, 우리랑 같이 있어요. 예, 저, 근데 그, 저, 저, 근데 저기 현상금 진짜 주는 거죠? 어, 지, 진짜 줄 거죠? 예, 예.
어?
왜 그러니?
경사 일리 좀 와봐 빨리.
왜?
아 빨리 와봐. 신문에 니네 이 부분 하셨어.
어? 경서 이모부님이 신문에 나셨어? 아니 왜?
왜 그래? 나 바쁜데.
예, 너희 이모부님이 신문에 나셨댄다. 어디니? 왜 났어? 영전하셨나?
아 그게 아니고요. 일로 와봐.
뭔데?
가출인을 찾습니다. 성명 정정선. 맞지? 사진도 맞잖아.
아, 아니야.
왜? 봐봐. 전화번호도 니모 댁하고 니네 가게 번호가 나란히 나왔잖아.
가출을 하셔? 어른이?
보세요.
여보, 모든 거 해결됐으니 집으로 돌아오세요. 이게 뭐니? 없나? 응?
그동안 니네 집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. 우린 몰랐는데, 그치?
예. 어서 전화 걸어봐라. 얼마나 걱정하시겠니? 예, 너희 이모부님 뭐 하시는 분이니? 사업 실패하셨어?
아, 맨날 노시는데 무슨 사업이야. 이유가 뭘까?
경서, 저, 화났나 보다. 어서 들어가 봐라.
예.
예. 그나저나 너희 처가집 참 재밌다. 이런 환경 속에서 애들이 뭘 배우고 자라지?
아, 왜 그래?
아주 마이크를 들고 동네방네 떠들면서 광고를 하고 다니지 그래? 그런 얘기 너랑 나랑 살짝 둘이 알면 안 돼? 꼭 어머니 앞에서 날 망신 줘야겠어?
그런 건가? 아, 미안해. 내가 태워다 줄게. 우리 빨리 가자.
내가 뭐하러 가?
안 갈 거야?
내가 그 집으로 뭐하러 가? 난 출가 외인이야. 안 가.
어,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, 우리 낙춘 아빠?
아니, 조금 있으면 올 거예요.
세상에, 세상에, 이런 데서 금쪽 같은 내 아들이 이런 데서 있었다니.
아니, 언제 와요? 에? 낮에는 어디 있어요?
아니, 그냥 뭐 다리 밑에서 자고 뭐 그렇죠.
응?
어, 저기 대장 아저씨 오네요. 어, 아저씨, 그 껌뻑이 아저씨 어디 갔어요?
응?
누구?
그 꺼벙한 신출이요.
정가?
예, 예, 예. 정씨예요.
네, 우리 아들 어디 갔어요? 내 아들이요.
바다에 갔어요. 동해 갔을 거요.
바, 바다요? 아니 그럼 내 아들이 바닷물에 빠져 죽으러 갔구먼. 아이고 이를 어쩌, 이를 어쩌. 아이고 낙주래비야, 아이고 낙주래비야.
아유, 아유, 어머님 가만 좀 계셔보세요. 아니, 왜, 왜, 왜 바다를 갔어요? 뭐하러요?
뭐하러 가다니요? 구경 갔죠. 관광 갔어요. 아, 교통편은 내가 마련해줬지요.
관광이요? 아유, 참 기가 막혀.
아니 그럼 우리 아들 언제 와요? 내 아들이요.
글쎄, 내 생각에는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그쵸? 나도 그래.
어, 오래 걸리다니요?
떠돌아다니는 게 한 사나흘 만에 완전히 몸에 익어서 아주 편하던데. 아, 한 추석 때나 올지 못 올지 그럴 거요. 내 생각이긴 하지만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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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안에서 어지간히들 들어보고 가야지.
아유.
십 원 벌어다 주면은 백 원 벌어달라고 보채고, 백 원 벌어다 주면은 천 원 달라고 보채고. 아, 그러니 도적질도 못한 놈들은 도망칠 수밖에 길이 없다고. 하하, 저 일본에서는 말이야, 얘 귀찮아서 집 나간 남자들이 한 해에 그 몇 명이나 되는 줄 알아? 저 내가 일본 주간지에서 보니까 말이야, 인간 증발이 말이야.
알았어. 그만해.
너네 아빠 바다 구경 가셨댄다.
이모부 바다 보러 가셨대요?
그래, 바다 보러 갔댄다.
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, 엄마?
어머, 어서 왔구나.
비켜봐. 어? 뭐예요, 엄마?
작은 누나, 작은 누나, 우리 아빠 바다 갔대.
뭐예요, 엄마?
어, 너 신문 봤니?
뭐하러 신문에 야단 법석이에요? 사람 창피하게. 뭐예요, 엄마? 어? 왜 이렇게 수선을 피우고 난리예요? 우리 집 전화번호 아는 사람 다 알겠다, 정말.
누나 왜 그래? 좀 조용히 못해?
왜 나를 창피하게 하느냐고요? 내가 도무지 친척 때문에 고개를 못 들겠어. 왜 그래요?
뭐가 어째? 뭐, 너 뭐? 뭐가 창피해?
창피하지 그러면 안 창피해요? 우리 집 식구 모두 신기한 일이 막 쳐다보고 그러는데.
너 친정에 처음 오면서 이 태도가 뭐야? 내가 널 그렇게밖에 못 가르쳤니? 빈말, 빈말을 해도 이모부 어떻게 된 거냐? 어, 어, 왜 나가셨느냐? 그렇게 못해? 창피해? 뭐가 창피해?
긴 말할 것 필요 없어요. 작은 누나 나가. 창피한데 여기 왜 와?
참, 기가
제시 너 왜 이래?
나가란 말이야 당장!
<laughs> 정말.
상규, 경수 데리고 가. 너 다시는 집에 오지 마.
작은 누나가 잘못했어. 그동안 우리 집에 안 좋은 일 많았거든. 엄마 늙으신 거 안 보이니? 우리 이 집에서 쫓겨날 뻔했는데 엄마는 작은 누나 하면 안 된다고 말하지 말랬어. 뭘 좀 알아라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온 김에 내 돈 좀 갖고 가. 요새 우리 집이 하도 복잡해서 차비도 못 타가지고 걸어서 간단 말이야.
야, 준서야, 내가 돈 줄게.
됐어요. 작은 누나한테 받을 거야.
누나 돈이 내 돈이야.
부인께서 빈대떡을 좋아하시나 보죠?
<laughs> 예, 좋아해요.
접대도 사가셨죠?
아, 예.
아이, 같이 한번 오시지 그러세요.
아, 그러잖아요. 내가 이 집 밥이 아주 맛있더라고 했더니 언제 한번 데려가 달라고 하던데요.
모시고 오세요. 요즘은 같이들 많이 다니시던데요.
그러죠. 이거 얼마죠?
네, 저 전부해서 만 원인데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네.
안녕히 가세요.
예.
아이, 너까지 왜 그래?
경수 때려주고 왔다.
얘는 아, 시집간 애를 왜 때려?
도망은 내가 가고 싶은데 정서방 이 사람 위해 도망을 간다니.